로만 만들어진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가 9일 처음 공개됐다. 김대중 대통령이 국산 전투기 개발을 선언한 이후 20년 만이다. KF-X는 전투기 산업은 총 18조 6천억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방산 프로젝트다. 한국은 이번 전투기 개발로 세계에서 13번째로 자체 전투기 생산국 반열에 올랐다. 4.5세대 첨단 초음속 전투기 개발은 미국, 중국, 일본 등에 이은 8번째가 된다. KF-X는 스텔스 기능을 갖춘 4.5세대 전투기로 분류된다. F-35와 같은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가진 5세대 전투기는 아니다. 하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저피탐 설계로 외형을 제작해 프랑스의 라팔이나 영국, 독일 등이 공동 개발한 유로파이터보다 우수한 스텔스 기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된다. 스텔스 기능이란 상대의 레이더나 적외선 등 탐지 기능에 대응해 은폐하는 기술을 말한다. 현재 개발 중인 KF-X는 레이더 전파 흡수 기능을 가진 페인트 도료를 입히면 충분한 스텔스 기능을 선보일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다만 완변악 매립무장창, 무기 발사 시에만 열리고 평시에는 기체의 일부로 보이는 미사일 저장 공간 등은 갖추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 또 KF-21에서 주목할 만한 기술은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 ASD 다 중전과 지상 해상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을 가능케 하는 기술이다. 레이더 안테나에 장착된 레이더 모듈이 반도체 증폭, 위상 변위기를 갖추고 있어 전파 송수신을 독립적으로 수행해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한다. KF-X는 사업개발 기간 장기화로 인해 블록, 블락 개념이 도입됐다. 한 번에 모든 기술과 체계를 장착하는 것이 아니라 단계를 나눠 점차 성능을 향상한다는 뜻이다. 2026년 완성 목표인 KF-X 블록 1단계에서는 기본 비행 성능과 공대공 전투 능력을 갖출 예정이며 블록 2에선 공대지 공대함 전투 능력을 갖춰 완전한 다목적 전투기로 만들겠다는 것이 현재 계획이다. 문제는 수요다. 공군이 운용할 120여 대로는 경제성을 확보하기 어렵다. 이 때문에 정부는 처음부터 국제 공동개발로 추진키로 하고 동남아시아 방산 수출 교두보인 인도네시아를 전략적인 개발 파트너로 삼았다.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낸 돈은 착수금을 포함해 2,200억 원뿐이다. 이 1000개의 눈 스텔스 미 F-16 뛰어넘는 4.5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 샵사인 20XX년 X월 XX1 0의 상공의 적군 비행체가 침투한다. 인근의 아군 전투기 2대가 긴급 출격한다. 우리 손으로 개발 제작한 KF-21 보라매 전투기다. 보라매 편대는 실시간 데이터링크 기술을 통해 조기 경보기와 지상 레이더로부터 실시간으로 표적 데이터를 수신한다. 파일럿들은 즉시 강력한 쌍발 엔진으로 초음속 가속해 적기를 향한다.
이윽고 전방이 적기 4대를 120km 이상 추정치의 거리에서 먼저 탐지 조준해 4발의 중거리 미사일을 쏜다. 적군기는 아직 아군기를 발견조차 못했다. 보라매 레이더의 탐지 거리가 적군기 레이더보다 월등히 길기 때문이다. 적군기는 보라매를 탐지 반격할 새도 없이 미사일을 피하느라 상계한다. 적기 가운데 3대는 회피에 실패해 격추됐다. 나머지 1대는 미사일을 교란하는 채프를 뿌리며 가까스로 회피한 뒤 미사일들로 반격한다. 그러나 적군기의 미사일은 빗나간다. 아군기의 항전 장비들이 전파 교란, jamming 기술로 적군 미사일을 교란한 것이다. 곧이어 보라매가 근접해온 단거리 미사일로 남은 적기 1기마저 격추한다. 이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그려본 미래 전장의 모습이다. 그 주역인 한국형 전투기 KF-X가 드디어 탄생했다. 정식 고유 명칭은 KF-21 보라매로 결정됐다. 9일 제작사인 KAI의 경남 사천 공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첫 시제기 출고 롤아웃 행사가 열렸다. 정부와 국내 방위산업계가 지난 19년간 정권을 초월해 뚝심 있게 전투기 국산화를 추진한 성과다. 보라매 시제기는 내년 상반기까지 총 6대가 제작돼 오는 2026년까지 각종 지상 비행시험 등을 거친다. 이어서 2026년부터 2032년까지 총 120대가 양산돼 실전 배치된다. 보라매 시제기가 향후 최종 시험을 마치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여덟 번째 첨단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 반열에 오른다. 문 대통령은 이날 행사에서 정부는 2030년대 항공 분야 세계 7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삼았다며 전투기 엔진 등 핵심 기술의 자립도 제고 및 항공산업 적극 지원 방침을 밝혔다. 군 당국 및 방위산업계 관계자는 이번 보라매 시제기를 성공적으로 출고한 것을 계기로 한층 더 진화된 전투기 기술 역량 확보에 시급히 나서야 한다고 입을 모은다. 주변국들이 5세대 스텔스 전투기 확충 및 개발 개량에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이다. 이르면 2030년대 중후반, 늦으면 2040에서 2050년대에는 주변국들의 5세대의 전투기 확보 물량이 한층 더 늘어날 것이므로 우리나라도 보라매를 5세대 이상으로 한층 업그레이드하거나 보라매에서 얻은 기술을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5세대 이상 기종으로 신규 개발하는 방안을 본격적이고 체계적으로 준비해 실행의 속도를 내야 할 것으로 보인다. 공군력 대도약 보라매는 F-16, F-15 등 기존 4세대 전투기들을 넘어선 4.5세대 전투기로 개발됐다. 4세대 전투기보다 먼저 적 표적을 탐지 추적해 몰래 접근한 뒤 선제 공격하고 적의 반격을 무력화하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따라서 보라매는 기존 F-16 대비 4.1배, FJ-18 전투기 대비 1.2배의 공대공 임무 효과를 낼 것으로 공군은 기대하고 있다. 공대지 임무에서는 F-16C 대비 1.3배의 효과가 기대된다. 이는 보라매가 적군의 레이더에 잘 포착되지 않는 저피탐 형상으로 기체가 설계된 데다 먼 거리를 넓은 각도로 감시하면서 동시에 여러 물체를 동시 탐지할 수 있는 AESA, ASE 레이더를 갖췄기 때문이다. 표적의 식별 추적을 돕는 각종 전자광학 센서 장치, 적의 레이더 및 공격 무기를 교란 무력화할 수 있는 항전 장비 등도 이 같은 성능을 담보한다. 이들 기술은 모두 국방과학연구소 AK의 주도 아래 KI 한화시스 에아진엑스원 등 국내 방위산 업체들이 개발했다. 현존하는 전투기 중 4.5세대 전투기를 앞선 것으로 공인받는 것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미국의 F-22, 일명 랩터 F-35뿐이다. 중국은 J-20 및 J-31 전투기를, 러시아는 수호이-57 전투기를 각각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 배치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성능 결함 등으로 진정한 5세대 성능을 낼 수 있는지는 아직 미지수다. 보라매도 향후 5세대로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췄다. 당국은 우선 2028년까지 4.5세대 전투기 기술 개발을 완료한 후 경제성 및 기술 타당성 등을 검토해 5세대 스텔스기로 업그레이드하는 방안도 다각도로 검토하고 있다. 당장 4.5세대 능력만 겸비해도 보라매는 대한민국 공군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전망된다. 미국에서 수입된 지 40년 이상 지난 3세대 전투기인 F-4, F-5를 전량 대체할 수 있기 때문이다. 현재 400기를 밑도는 우리 공군 전투기 중 30% 이상이 F-4, F-5인 것으로 전해진다. F-4 및 F-5보다 상위급 기체인 KF-16도 2030년대에는 도입한 지 40년을 넘어서게 되는데 이를 대체하는 전투기를 어떻게 마련할지도 미래 공군 전력을 판가름할 관건이다. KF-16을 대체할 전투기는 주변국들의 5세대 물량 확보나 6세대 전투기 개발 동향을 감안해 5세대 플러스 급이 5.5세대나 6세대가 돼야 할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보라매를 향후 10여 년 내에 5세대 플러스 급으로 진화시키고 장기적으로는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정부와 군 당국, 방위산업계, 국회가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제언이다. 경제 파급력 기대. 정부는 보라매 개발을 위해 지난 2015년부터 2028년까지 총 8조 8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한 상태다. 여기에 양산 비용까지 더하면 120대 개발 생산에 총 18조 4천억 원가량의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된다.